안녕하세요, 쭈아입니다. 오늘 저 혼자 오프닝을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놀라셨을 텐데 왜 저 혼자 오프닝을 했냐, 왜 쏘야가 없이 제가 항상 쏘야한테 몰래카메라로 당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역으로 공격을 해보려고 하는데, 그래서 제가 오늘 생각한 몰래카메라는 저 혼자 컴퓨터에다가 혼인신고서를 켜고 되게 고민하고 그 혼인신고서만 계속 집중해서 보는데 쏘야가 뒤에서 저를 봤을 때 그 반응을 한번 지켜보려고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이제 쏘야가 오려고 하니까 카메라를 설치하고 다 함께 같이 반응을 보도록 합시다. 그럼 저희 바로 가볼까요? 고고고! 제가 이렇게 혼인신고서에 대한 거를 네이버에 쳐봤더니 다양하게 나와요. 응? 지금 완벽한데? 그러면은 쏘야 올 동안 롤 한 판을 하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 시원해. 잘 있었어?
너 왔어? 집에 아무도 없어 지금.
날 위해 에어컨을 틀어주신 거예요?
네네, 선생님.
고마워요, 왕자님. 아, 더워.
이거 뭐 좀 해야 되는데 오늘 해야 되거든?
아, 알았어, 나도 반가워.
또 혹시 도장 가져왔어?
어?
도장?
뭔 도장?
도장 같은 거 안 챙겼어?
도장을 왜 챙겨?
아 그냥 혹시 도장 가지고 다니나 해서. 아 지금 아쿠아 슈즈가 문제가 아니야.
아쿠아 슈즈 사야 돼. 왜?
아 이게 문제야 지금.
뭐야?
그냥 나 혼자 가서 해도 된대. 보니까 도장이.
야, 나 우리 엄마 아빠한테 혼나.
야, 왜 이렇게 세게 밀어.
나 우리 엄마 아빠한테 혼난다고. 진심이야?
아니, 나는 그냥 하면은 그냥 그런다는 거지.
근데 나는 있잖아, 멋있는 곳에서 야외 결혼식 있잖아, 그런 걸 하고 여보가 헬기에서 프로포즈 같은 거 한다 했잖아.
아니, 그게 아니라.
그런 거를 제대로 한 다음에 이걸 하고 싶다 이 말이죠.
그러면 그걸 안 하면은 이런 걸 안 할 수도 있다는 거네.
생각해보고.
뭘 쇼핑해? 돈도 없어 요새.
돈 없는데 결혼을 어떻게 해? 이거를 왜 본 거야?
야, 뭐 돈 있다고 결혼하냐?
당연한 거 아니야?
깡으로 하는 거지 결혼을. 야, 조용해.
걔네가 개소리래.
야, 할 거야 말 거야? 이거 혼인신고 쓸 거야 말 거야?
지금?
어.
진짜로?
지금 이거 하려고 보는 거야.
아니, 나는 하고 싶은데 엄마 아빠한테 혼날 수도 있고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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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나 물 좀 가져. 물 좀 조금만 줄 거야. 대답도 바로 안 나오고.
헐! 일로 진정미 씨 여신이다. 젊은 애들보다 리드하는 미씨가 최고다? 일로 간호사 몸으로 남자들을 치료?
뭐라고?
인간 남자 중이병한테 괴롭힌다.
이거 나 아니야.
아,
아, 이거 나 아니야.
남편 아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조금 남편 조중우 아내 신소연이라고 돼 있으면 조금 그럴 것 같긴 해.
근데 이상하긴 하지.
조금 부끄럽고.
근데 너는 그때 그럼 결혼하자고 했잖아.
<laughs>
근데 왜 오늘 바로 대답을 안 해? 이거 쓰자니까?
아니 그러면 여보 나중에 딸 낳는데 딸이 막 그냥 엄마 아빠 허락 없이 그냥 혼인신고서 막 찍고 아빠 나 결혼했어 이러면 어떨 것 같아?
그런지. 뭐 오늘 어머니 아버님 인사드려야겠다. 가자.
야, 부끄럽잖아.
왜?
부끄럽.
미안해, 이거 마사지야. 됐다 이제. 너도 소중이 분들의 속마음이 다 나왔어.
뭘?
이거 다 몰카야? 자,
와 진짜 재미없다. 내가 하도 속이니까 이젠 카메라까지.
저기 저거 봐. 이건 진짜걸?
잠깐만. 아 진.
아니 나는 쏘야의 <laughs> 속마음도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.
그럼 여보 지금 컨텐츠 하는 겸 저희는 10주년 때 결혼을 할 겁니다.
아니 왜냐면은
약간 속았다는 기분보다는 이거는 조금 부끄럽다.
나는 좀 오늘 공격을 한 것 같아서 좀 좋다.
귀엽게 공격하네. 귀염둥이.
야, 그럼 다음 <laughs> 영상에서 안녕.
우리 소중한 만나요. 진짜다. 여보 인중에 땀 찼어 얼굴이.